친일구구 친구들아, 내가 요새 폰으로 침대에 뒹굴뒹굴 누워서 유튜브 쇼츠 동영상들을 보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오늘도 심심하니까 쭉 넘겨보면서 뉴진스 춤 챌린지도 보고 나연이 춤 챌린지도 보고 마마마마 랄라라랄랄라 이렇게 춤추는 거 신나게 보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인간이 나오는 거야. 여러분, 식사 시간 중이었다면 죄송합니다. 다시는 정치평론 안 하기로 했다가 요즘 신나게 정치평론 하고 계시는 우리 유시민 선생님, 이분이 일본에 관한 본인의 생각을 털어놓으시길래 내가 유시민 아니 유시미 한번 봤지. 일본은 내셔널 이슈도 제대로 못 만드는 민족인데 글로벌 이슈를 주도할 능력이 될까요? 내셔널 이슈를 만든다. 즉 국내 이슈를 만들어내야 된다. 국내 이슈를 만들어내는 건 좋은 거다. 이런 의미인데, 생각해보면 일본에 국내 이슈 없어요? 야후 재팬 메인 가면 온갖 국내 뉴스들이 가득가득한데, 근데 이게 이 사람 눈에는 일본은 국내 이슈를 못 만들어내는 한심한 국가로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말하는 국내 이슈란 자민당 정권을 뒤집어 엎는 국내 이슈를 말하는 거야. 왜냐하면 본인들이 싫어하는 자민당 정권이 오래오래 집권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슈를 만들어내는 게 맞나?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현상이 벌어져서 그게 이슈가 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이슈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바로 박근혜 탄핵처럼. 아베 몰아내고 기시다 몰아내고 자민당 무너지고 저기 저 요요기 공원 광장 같은데 수만 명 수백만 명이 모여서 촛불 막 켜고 공산당 정권이 집권하고 막 일본 세금 다 뿌리고 위안부상 온 도쿄 오사카 주요 지역마다 백 개 천 개 만 개 막 세우고 이러면은 야, 일본 내셔널 이슈 잘 만드는 민족이네, 멋있네, 그냥 이 생각이 다 깔려있는 거야. 글로벌 이슈를 주도할 능력이 될까요? 이거는 우리가 글로벌 이슈를 주도했다는 뜻이거든. 우리가 무슨 글로벌 이슈를 주도했죠? 뭐 문재인 정권에서 막 미친듯이 방역 탄압하던 거, 그걸 글로벌 세계 모범 방역 국가라고 치켜세우면서 우리가 글로벌 이슈를 주도했다고 생각하는 건가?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슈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다. 그 이슈로 박근혜 정권을 찍어낸 사람이다라는 자부심, 그리고 이런 짓거리를 하지 않는 일본에 대한 무시, 이런 것들이 다 깔려있는 얘기와 저 표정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자기 국가의 문제를 민의를 하나로 결집해서 해결하는데 굉장히 무능하잖아요. 이거 보세요. 본론이 다 나오잖아. 일본 사람들은 자기 국가의 문제를 해결을 못한다. 글쎄, 그 문제가 뭘까? 그 문제를 본인이 정해주는 거야. 아베 정권이 문제다. 자민당 정권이 문제다. 그러니까 민의를 하나로 결집해서 해결해야 된다. 뒤집어라, 엎어라. 그러지 못하는 이상 굉장히 무능한 사람들이다. 마치 저 남미나 스리랑카나 뭐 내전 일어난 후진국들에서 광장에 막 많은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다 대통령 끌어내리고 갈아엎고 전쟁 벌이고 싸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살고 있는 조용한 선진국 시민한테 가서 야, 너네 국가 문제 있다. 민의를 하나로 결집해서 광장에 모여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될 거 아니냐. 그걸 못하고 있는 너네들은 굉장히 무능하다. 굉장히 시끄러운 집안에 맨날 들고 일어나는 애가 좋은 아버지 밑에 잘 자라고 있는 애한테 와서 야, 너네 집안의 문제를 너네 형제 자매들이 하나로 민의를 결집해갖고 아버지를 찍어내고 해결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지 않은 너는 무능한 거다. <laughs> 굉장히 뜬금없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도력을 인정 못 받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성장의 한계가 왔다. <laughs> 지도력을 인정을 받는 나라.
자, 물어보고 싶네, 유시민한테. 지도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미국인가? 트럼프 지도력 인정하셨었나? 지금 바이든은 지도력 대단해요? 아니면 저 공산국가 뭐 푸틴, 시진핑 지도력 대단한 건가? 여기서 말하는 인정은 뭘까요? 누가 인정을 해주는 걸까? 자, 아베의 지도력은 인정을 못 받았다. 누구한테? 아, 아베 뭐 세계 정상회담 제일 중요한 자리에 가서 다 앉아 있었지 않나? 요번에 아베 죽고 나니까 전 세계 잘 사는 나라들은 다 추모하고 애도하고 난리 났던데 그게 지도력을 인정 못 받았던 리더의 죽음이에요? 솔직히 말을 해야지. 본인이 지도력을 인정 안 해주는 주체잖아. 본인 눈으로 보기에는 소년가장 김정은의 지도력이 못된 아베의 지도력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인정받을 만했겠지. 이거 봐. 이 사람의 눈엔 이렇게 보이는 거야. 시진핑의 지도력, 김정은의 지도력, 문재인의 지도력, 유시민이 인정하는 지도력. 그러니까 본인이 인정하는 지도력이 돼야 계속 한계 없이 쭉쭉 성장을 하는 거다. 이런 논리인데, 근데 그럼 북한의 김정은의 지도력은 인정을 하는데 왜 북한 성장은 아주 한계가 계속 있나요? 유시민 씨 대답 좀 한번 해보세요. 일본이 성장을 과거에 했었잖아. 그건 맞지. 그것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단 말이야. 그때도 자민당 정권이었고 국민들은 그 자민당 정권을 뒤집어 엎지 않았는데 그때는 왜 성장을 했던 거야? 그럼 일본에서 지도력을 인정받았던 지도자는 누구야? 이거 대답할 수 있나? 그래서 지금의 추세라면은 우리가 환율 방어만 좀 잘하면 엔화 평가 절하가 워낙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일본을 딸 것이다. 뭐 아직은 안 땄나 봐요. 앞으로 이제 딸 거래. 그동안 우리가 일본한테 뒤졌던 거는 기술 수준하고 소득 수준밖에 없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면에서 일본보다 한국이 앞섰었다. 근데 이제는 기술 수준과 소득 수준마저도 앞설 것이다. 야, 정말 충격적인 말인데 기술 수준과 소득 수준도 왜 우리가 이겼다고 하지? 이 두 개는 뭐 아직까지는 뒤지고 있나 보죠? 그럼 이제 뭐 내년부터 우리가 노벨상도 막 삼십 개씩 받고 기술 수준 다 따고 그 다음에 소득 수준도 높아져서 우리가 일본을 이길 거다. 일본의 마지막 보루를 무너뜨리고 있는 과정이다. 굉장히 특이한 사고방식입니다. 왜 우리가 일본의 마지막 보루를 무너뜨려야 돼요? 이런 대결 구도가 일본이랑은 왜 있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 없다. 뭐 전쟁 칠 거야? 한번 해볼까? 그동안 일본이 무서웠나 봐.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란 말을 하지. 우리한테 미사일을 펑펑 쏘고 온갖 도발을 하는 북한한테는 전쟁 칠 거야? 한번 해볼까? 절대 이런 말씀을 안 하시는 분이 일본한테는 사실 본심이 드러나는 거거든. 진짜로 우리한테 해코지를 하는 사람한테는 꼼짝도 못하고 절대로 우리를 해코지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강한 대상한테는 막 깝치고 막 때려봐 때려봐 전철 폭행녀처럼 이 남자가 나를 안 때릴 거라는 강한 믿음. 정말 너무 부끄러운 마음 아닌가? 이 피해의식과 헛개비 공격의 근원이 뭘까? 가만히 자기네 나라 잘 사는 나라한테 가서 너네 망할 거야, 너네 무너질 거야, 너네 못 살게 될 거야, 이제 우리가 더 잘 살아, 그런 얘기를 왜 끝없이 하고 있느냐 이거지. 사람들이 참 신기해. 그냥 자기가 잘 살면 되잖아. 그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한테 가서 왜 이렇게 시비를 걸고 화를 내고 우리가 이긴다고 계속 말하고, 설사 진짜 망해가는 대상이 있더라도 남을 존중해주고 띄워주고, 일본이 그렇게 쉽게 망할 나라가 아닙니다. 저기 저력 있어. 우리 지금 조금 일본 앞선다고 깝치고 막 에이 일본 별거 아니야 이렇게 무시하는 태도를 취했다가는 오히려 우리가 큰일 날 수 있어. 이럴 때일수록 정신 번쩍 차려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진짜 오피니언 리더고 정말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는 말이라고 난 생각해.
잘난 상대를 인정하고 배울 건 배우면서 조용히 우리의 실력을 키우고 앞에서는 깍듯하게 얘기를 갖추는 사람이 진짜 강자야. 조금 요새 좀 잘 된다고 막, 막 잘난 척하고 무시하고 막 전진 칠 거야? 한번 해볼까? 이거 너무 창피한 거잖아. 이게 이게 어른이야? 완전 철없는 어린아이나 할 수 있는 소리 아니야. 이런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의 지식인이라고 티비 나와가지고 일본 무시하고 잘난 척하고 어디 국뽕 채널에나 나올 만한 말도 안 되는 소리나 하고 자빠진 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내가 최근에 일본에서 티비 프로를 봤는데 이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해요. 아, 한국 대단하다. 한국 무섭다. 비티에스 대단해. 트와이스 대단해. 삼성 현대 잘해. 우리 도요타 혼다 너무 뒤처져 있어. 우리 똑똑하고 기술 좋은 사람 미국으로 다 빠져나가고 이제는 한국도 우리의 턱밑까지 쫓아왔고 지디피마저 한국보다 뒤지려고 하는 상황이야. 우리 긴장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미래에 대비해야 됩니다. 나는 이게 진짜 강자가 하는 말이라고 봐. 빈수레가 요란한 거고 빈 깡통이 시끄러운 거예요. 싸우려고 하고 잘난 척 하려고 하고 남을 무시하려고 하는 사람은 일반적인 대인 관계에서조차 되게 부끄럽고 슬픈 사람이고 같이 안 놀고 싶은 사람이야. 항상 긴장하고 겸손하고 내실을 다지고 남을 존중해주고 조용히 실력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진짜 강자의 길입니다. 같은 채널에 이런 내용도 있더라. 김어준이 한 말입니다. 겨우 고등학생, 그 연약하고 불쌍한 약한 고등학생이 그린 그림에 무려 국가의 문체부가 나섰다. 문체부라는 건 국가의 문화 수준을 걱정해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문체부는 대통령의 심기를 걱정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한심하냐. 문체부가 직접 나서가지고 엄격한 책임을 묻겠다고 하는 건 존나 씨발 진짜 쪽팔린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 이 채널의 정체성을 아주 쉽게 파악할 수 있죠. 이 윤석열차 그림이 나온 공모전 대상 이름이 뭔지 아세요? 바로 문체부 장관상입니다. 이 공모전을 주관하는 단체 자체가 문체부의 산하고 이 공모전의 대상 이름이 문체부 장관상이라고. 당연히 문체부가 나서야지. 이거를 연약한 학생과 거대한 국가 권력 구도를 짜갖고 진짜 존나 쪽팔리다는 소리를 하고 있는 이 김어준이야말로 얼마나 현실을 왜곡하는 인간입니까? 이 인간들의 쪽팔리단 말에 넘어가면 안 돼. 하나도 안 쪽팔립니다. 오히려 이런 특정 집단의 편향적인 정치성 작품이 나오도록 만든 그 지역에, 그 학교에, 그 교사, 그리고 그 분위기가 쪽팔린 거지. 그리고 당연히 주관 부처인 문체부가 나서서 이런 그림이 나오지 못하도록 엄중 경고하고 정말 순수한 학생들의 예술 공모전으로 될 수 있도록 책임을 갖고 유도를 해주는 거야말로 진짜 문체부로서 책임을 다하는 거지. 오늘의 결론. 남을 존중하고 자신을 가다듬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멋있는 사람이고 미래가 있는 사람이다. 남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부풀리는 사람은 오히려 굉장히 쪽팔린 사람이고 미래가 없는 사람이다. 저런 이상한 채널에 나와서 이상한 소리하는 이상한 아저씨들한테 제발 속지 말자. 유튜브 쇼츠 하나 맘 편하게 못 보겠네. 끝.